한 명이 사라졌네. 이럴 수가. 진짜 시체야.
어?
색을 바꿔볼까?
녀석아, 이건 죽어야지. 어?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세상에. 세상에. 어?
바꿔볼까? 누군가 죽었어.
<laughs> 겁나 못했네.
신발에 모래가.
오랜만에 띠아란 한입 할까? 옛날 루트 한번 써보죠. 아이젠 말고 일단 이오드 부츠 한번 써봅시다.
뭐가 나올지 몰라서 좀 무서워.
누구세요?
바꿔볼까? 자, 점프로 하자.
아, 뭐야? 이거 왜 이렇게,
죽이고 싶지 않았는데 너무 힘들어.
왜 이렇게 세지?
이런 건 안 하고 싶어.
인성 터졌네? <laughs> 아니, 빨간색 물감이 왜 안 넘어가서 죽긴 했는데, 실비아 왜 이렇게 세? 실비아 나 그냥 거의 못 쓰는 캐릭터라고 좀 소문 들었었는데. 씨, 다 약포였나? 데미지 안 나온다며. <laughs> 야, 이어디부터 씻고 있는데 원컵 나잖아.
먹이 이런 걸 보지?
선물이야. 안녕. 안전지대가 줄어들고
아, 자, 뭐야?
선물이야. 받아주세요.
아,
귀여운 꼬마가 있었네. 경찰서도 있네.
한 명이 사라졌네.
따끔해. 너무 달아올랐나? 좀 식힐게.
마르틴한데? 근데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이 정도 크기면 돼.
아니, 이거 레벨이 낮아가지고 너무 안 돈다. 이가 너무 많이 먹어. 어디야?
누군가 죽었어.
여기야?
아직 썩지는
누군가 죽었어.
어우, 왜 이렇게 세냐 얘도. 애들들이 다 이상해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생긴 거랑 다르게 효과는 확실한데 바다는 많이 보았는데 말이지.
이거 모사 가보죠. 이거 지금 리오 쫓기고 있거든요? 아, 좀 멀다 근데. 이러면 알파를 보는 게 낫겠는데? 레온이 여기 있었으니까.
누군가 죽었어.
어디 가는 거야?
헤어지지 않아?
버티는 거야?
누군가 죽었어. 누군가 죽었어.
이건 어때?
잠깐만.
선물이야. 받아주겠니?
잠깐만.
누군가 죽었어.
아니 <laughs> 아니 R이랑 1. 아, 이걸 좀 잘못 썼네. R이랑 1을.
끈적하고.
D를 아껴 써야 했는데 내가 잘못했나? 이건 진짜 숙련도 이슈. 아야. 근데 사람 있어서
색마다 한 명이 사라졌네.
잘 될 겁니다.
할지도 몰라. 그러지 말아줘.
좋은
잘 안 보일 거야.
좋은 거래입니다.
색을 바꿔볼까?
안 되나 이거?
경찰서가 있네.
잡고 싶은데. 어디 갔어? 이속 차이가 좀 많이 난다.
우와, 잠깐만.
조준, 발사.
색을 바꿔볼까? 와, 꽤 괜찮아 보여.
이쪽이야.
<laughs> 야, 나디는 이러면 안 돼.
한 명이 사라졌네. 바꿔볼까?
여기 호텔에 사람 왜 이렇게 많냐? 4명 있는데? 운석 부르려고 했는데.
우와, 한 명이 사라졌네.
어우, 뭐야.
보이잖아.
진짜. 얘 그냥 클럽이네?
한 명이 사라졌네. 이럴 수가. 진짜 시체야.
어?
색을 바꿔볼까?
녀석아, 이건 죽어야지. 어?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세상에. 세상에. 어?
색을 바꿔볼까? 누군가 죽었어.
<laughs> 겁나 못했네.
색을 바꿔볼까? 나무도 많이 그렸었지.
윌리엄은 좀 그런데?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윌리엄이랑은 싸우기 싫으니까 그냥
파란색!
그만
누군가 죽었어.
바이바이.
왜 쓰러진 거지?
여기서 포코. 원래 운석 뽑으려 했는데 시간이 나가지고 <laughs> 이제 포코가 뽑아지네.
조심해야지.
어허.
회복된 것 같아. 다가오지 말아줘. 움직이지 말아줘.
넌 죽지 않냐?
그려볼까?
사랑을
이 녀석아.
이걸로 하려고 했는데.
띠아가 우스워?
산다는 게 이런 걸까?
어, 뭐야.
침대에 푹신하려나?
빌드업 해놓구나. Thank you. 빨리 갑시다. 아, 이거 신발이 좀 아쉽다 근데.
어지러워.
오, 무서운 친구가 있구만.
친구들이 이 색으로 하자. 옷에 묻을지도 몰라.
뭐.
색을 바꿔볼까?
누구 왔다? 와, 엠마템 왜 이래? 좀 무서운데요?
모자 속 대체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쟨 뭐야?
내 전부를 보여주마.
<laughs> 마르틴 잡으러 갔나?
왠지 양심에 찔려.
엠마?
대체 색을 바꿔볼까?
혹시 내가 먹어도 되나?
회복된 것 같아. 잘 안 보일 거야. 대체
아.
이 색으로 하자. 대체 날 도와줘. 이러지 말아줘.
어?
당신의 눈이
야! 죽어 죽어! 나이스.
나쁘지 않네.
기다려도 준비했어.
널 나는
점수를 소개할게.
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
색마다
위기를 넘겼구나.
죽는 건 무서워.
나쁘지 않네.
너 방송 켰어? 안 켰잖아.
당신의 덕분에 앞으로 2년 남았어.
옷에 묻을지도 몰라.
잠깐 실례하지.
어떻게 살려고 이걸.
그려볼까? 교체. 아? 색마다
어떻게 살려고.
재촬영이 필요하겠어.
커져라. 색을 바꿔볼까?
위기를 넘겼구나.
<laughs> 아니 어떻게 살기 그렇게 무서대.
그만 공격해줘.
잘하고 있다고 봐. 합류.
자, 남은 거 나딘.
결정의 시간이야.
여기 안 올 테니까 이거 그냥 유기합시다 이쪽에.
산다는 게 이런 걸까? 머리가 핑핑 도네. 색을 바꿔볼까? 색을 바꿔볼까?
끌어서 뭐 버스 탈 수 있으면 버스 타고.
쟤, 많이 아플지도 몰라. 이 색으로 하자.
잠깐만.
꿰뚫어주지.
오오오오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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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저, 잠깐만. 아?
움직이지 말아줘.
아이, 뭐해.
그리고 싶었는데.
야, 아무리 위클이 소중해도 그렇지 목숨을 버리면 어떡해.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모든 게 무너질 거야. 축하해. 진심을 다해 싸웠구나.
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